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5일 동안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 저녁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틀림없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게 임하신 것처럼 임하실 것이고, 또 부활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역사가 오늘 이 저녁 참석하신 우리 모두의 심령 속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로마의 혹독한 핍박 속에서도 카타콤에 숨어서 신앙생활했던 그리스도인들, 그들에게는 서로가 하는 아주 특별한 인사가 있었습니다. 헬라어로 표현하면 크리스토스 아네스토. 그렇게 누군가가 말을 하면 상대방은 알레토스 아네스토라고 대답을 합니다. 뜻은 뭐냐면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습니다 라고 인사를 건네면 받는 사람이 참으로 살아나셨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단 하루도 목숨의 위험으로부터 안전한 날이 없었던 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힘은 바로 이 인사 속에 담겨져 있었습니다. 부활신앙입니다. 그들은 틀림없이 예수님께 들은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죽음이 두렵지 않았던 이유는 부활 때문이었습니다. 죽어도 사는데요, 뭐. 만약에 내가 죽지 않는다면 그 부활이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 삶 속에 계속해서 역사하고 나타나는 것이니, 주님의 말씀이 우리 삶 속에 실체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그들이 스스로 경험하고 있으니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너 예수님 믿으면 죽어, 그 말이 전혀 두렵지 않았습니다. 죽이려면 죽여봐라 하면서 여러분 순교의 자리로 오히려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고난의 때를 승리하며 살 수 있었던 능력의 힘은, 원천은 부활신앙이었습니다. 크리스토스 아네스토, 알레토스 아네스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습니다. 참으로 살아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신앙으로 무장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한번 좀 서로 한번 해보면 좋겠어요. 옆에 사람하고 하지 말고 저하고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탁월한 언어를 가진 한국인들이에요. 그래서 이 헬라어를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한국어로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이 후창으로 참으로 살아나셨습니다 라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의 삶 속에 어떤 환경이 닥치더라도 부활신앙으로 내 심령이, 내 입술이, 내 영혼이 부활신앙으로 반응만 할 수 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는 그야말로 천하무적이 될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쓰러뜨릴 수 있겠습니까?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여자들, 제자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기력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시자 그들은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서 있는 듯 그야말로 허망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살아있으나 죽은 시체와 같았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부활의 소식이 드디어 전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소식을 듣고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부활의 능력이 자신들의 몸에서, 자신들의 삶의 현장에서 실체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장면을 오늘 우리는 함께 읽은 누가복음 24장 1절부터 35절까지의 내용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가지 내용으로 정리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연약할수록 부활의 증인으로 적합하다는 것입니다. 연약할수록 부활의 증인으로 적합합니다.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죽은 지 3일 후 새벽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날을 예배하는 날로 삼았죠. 그날이 이제 요일로 따지면 일요일이잖아요. 그날을 우리가 주일이라고 표현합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라고 주일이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일 아침마다 예배 드릴 때 우리는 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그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예배해야 돼요. 사실은 우리 모든 예배가 그러해야 할 것입니다. 부활의 감격으로 예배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무덤에 막달라 마리아, 요한나, 그리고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가 그리고 다른 여자들 데리고 함께 찾아갔습니다. 무덤을 지키고 있는 병사들에게 줄 좋은 선물을 따로 준비를 해갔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무덤의 돌을 치워달라고 부탁을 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병사들은 온데간데 없고 무덤의 돌은 이미 옮겨져 있습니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무덤 속에 들어가 봤습니다. 세상에 그곳에 놓여 있어야 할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지고 없는 것입니다. 어떡하나, 이거 큰일 났다. 예수님의 시신이 도둑 맞은 줄 알고 그렇게 걱정하고 근심하고 있는 그때에 두 천사가 그들에게 다가와 말을 건넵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면 너희들에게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 어떻게 말씀해 주셨는지를 생각을 해보라. 내용이 뭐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잖아. 천사들이 말하는 거예요. 아, 맞아요. 이제 기억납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Oh my God. 아, 정말 예수님이 그러면 진짜 3일 만에 살아나신 것인가요? 이 여인들이 그렇게 반응을 하는 겁니다. 이 여인들이 충격을 받고 그리고 기쁨이 어우러진 그 벅찬 마음으로 제자들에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무덤이 비어 있다고 제자들에게 전했을 때 제자들은 이 여인들의 말을 믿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은 왜 하필이면 이 여자들에게 제일 먼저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를 증인으로 삼았을까요? 왜 그들에게 부활의 소식을 제일 먼저 전했을까요? 여러분, 그 당시에 여성들은 이 법정 증인의 효력이 전혀 없었습니다. 살인사건을 바로 옆에서 목격을 했어도 그 목격자가 여자라면 그 사람은 증인으로 채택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예수님의 부활하셨다고 하는 첫 증인이 여자들이잖아요. 이 부활의 증인이 여자들이라면 이거는 아무도 그들이 하는 말을 누구도 믿을 수 없는 그런 시대였다는 거예요. 아니, 오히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그 신빙성이 오히려 오해받기 딱 좋습니다. 떨어지기 좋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왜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이 여인들의 말을 믿을 수 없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제일 먼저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했을까요? 연약할수록 부활의 증인으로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인간의 증언이 없어도 부활 그 자체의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상으로 부활하신 것이 아니니까. 예수님은 실제로 부활하셨으니까 그 부활 자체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누군가가 아주 신뢰받을 만한 인품을 가지고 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증언을 하면 그걸 누가 믿을 수 있겠어요? 정말 믿기 어려운 이야기를 저 사람이 하고 있지만 저 사람이 하는 말이라면 하면서 뭐 그럴 수도 있겠네. 여러분, 그렇게 반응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사람들이 부활의 능력을, 부활하던 말을 어떻게 해서 받아들이게 된 거예요? 그 사람 때문이에요. 그 사람의 능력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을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받아들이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굉장히 싫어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 자체의 능력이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부인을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은 조금도 조금도 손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 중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주범들이 제사장들이죠. 그들이 나중에 예수님을 믿게 되는데 무엇 때문에 믿게 돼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믿게 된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 능력 때문에 정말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이 제사장들만큼은 절대 안 믿을 줄 알았거든요. 이 제사장들은 그야말로 전 세계에서 자기들만 잘났다고 생각하는 누구의 말도 듣지 않는 사람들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놀라운 기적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을 증거하기에 가장 적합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사람은 바로 가장 연약한 사람입니다. 누구도 그의 말을 들을 수 없는 사람. 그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을 증언하게 하시고, 저 사람의 말이라면 내가 콩으로 메주 쓰는 거, 콩으로 어떻게 한다고 해도 내가 못 믿을 것 같은데 저 사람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데 왜 내 마음이 믿어지지? 왜 나 마음이 뜨거워지지? 왜 내 마음에 그것이 사실로 받아들이지? 여러분, 이렇게 신비함을 느끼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때 뭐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요? 이 모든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라고 우리가 고백하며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의 종노릇에서 자유인으로 출애굽시킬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천하를 호령하는 40세의 이집트 왕자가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40세의 이집트 왕자 모세를 썼다면 그 모세는 매사 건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 반기를 들었을 겁니다. 하나님, 10가지 재앙까지 필요 없어요. 그냥 한 가지로 끝내세요. 그랬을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 사막길은 제가 누구보다도 잘합니다. 그 남쪽으로 가면 우리 다 죽어요. 안 됩니다. 위쪽으로 가야 합니다. 라고 그랬을 거예요. 하나님, 광야에서 40년 동안 시간 낭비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한 달이면 정말, 아니 부지런하면 일주일, 넉넉하게 한 달이면 충분합니다. 아니, 이 이집트의 강력한 40세 왕자 모세는 매사건건 하나님의 장애물이 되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사용하지 않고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80세 노인, 완벽하게 무기력한 모세를 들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다 하셨어요. 출애굽의 지도자로 가장 적합했던 사람은 노인 모세였습니다. 왜냐하면 연약했기 때문입니다. 하카톤이라고 하는 별명을 지닌 히브리 소년이 있었습니다. 하카톤은 개똥이, 우리식으로 말하면 개똥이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부모, 형제, 친구, 주변 모든 사람들이 개똥아, 개똥아 이름이 있는데도 부르지 않았어요. 존재감이 없었던 거죠. 심지어는 사무엘 선지자도 아버지도 그를 무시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만큼은 그 개똥이를 항상 생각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저렇게 가장 존재감이 없는 개똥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에 가장 적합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를 들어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세우시니 그가 바로 위대한 다윗이 됩니다. 너무 연약해서 하나님께 가장 사랑받았던 사람, 너무 연약해서 가장 멋지게 쓰임받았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연약하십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틀림없이 여러분들 통해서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아니 자타가 공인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저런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안철웅을 통해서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 아유, 안철웅이라면 충분히 그럴 만도 하죠. 여러분, 그러는 순간 땡이에요. 하나님은 안 사용합니다. 아, 정말 정말 신비합니다. 어떻게 안철웅 같은 사람을 통해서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지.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시군요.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존재가 완벽하게 가려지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100% 드러날 수 있다면 하나님은 틀림없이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날마다 죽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쓰임받고 살 길입니다. 루마니아 공산 치하에 있었던 일입니다. 공산 정권이 들어서면서 목사들을 다 숙청해버렸습니다. 어느 감옥에 아주 골칫덩어리 목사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목사는 죄수들과 수군독 수군독을 많이 했는데, 죄수들과 그 목사가 수군독 거리기만 하면은 그랬던 죄수들의 얼굴이 생기가 돌고 삶의 태도가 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간부들이 이걸 그냥 내버려 뒀다가는 뭔가 소동이 일어나겠다 싶어가지고 위협을 느끼고 작전을 세웁니다. 감옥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면회받을 기회를 주면서 면회 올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라고 합니다. 드디어 면회 날이 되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이 면회를 왔습니다. 이 목사님도 편지를 보냈어요, 가족들에게. 그런데 이 가족들이 오질 않는 거예요. 목사님이 목이 빠져라 기다리는데 결국은 아무도 오질 않았습니다. 목사님이 얼마나 괴로웠는지 몰라요. 이 사실은 그것은 이 간부들이 목사님의 편지만 보내질 않은 거예요. 괴로워하는 목사님을 보면서 이 간부들은 드디어 우리가 저 목사를 무너뜨렸다 기뻐했습니다. 내친 김에 방송까지 합니다. 이 목사를 보라. 아무도 그에게 면회를 오지 않았다. 그는 사랑하는 가족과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았다. 그가 믿는 하나님은 없다. 더 이상 그의 말에 현혹되지 마라. 이 광고를 했습니다. 그날 밤 목사님이 괴로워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태어나서 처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환상으로 면회를 오십니다. 그리고 손과 발에 못자국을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부활하신 증거를 보여주신 거죠. 더 놀라운 것은 그 다음 날 죄수들이 이제 자신에 대해서 냉소적으로 대할 줄 알았는데 식당에서 이 사람 저 사람 지나가면서 몰래 쪽지 하나씩을 건네주더래요. 화장실 가서 열어보니까 쪽지의 내용은 거의 다 비슷한 한 토막의 문구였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서요. 목사님 힘내세요. 이 말은 그 목사님이 늘 그 죄수들에게 했던 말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당신의 인생도 다시 살아날 겁니다. 힘내십시오. 수치와 멸시를 당하는 그 순간, 그 감옥 속에서 누구보다도 약한 존재에 놓여져 있는 그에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증거를, 목사님도 놀란 거예요. 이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진짜 믿을 줄 몰랐는데 오히려 그들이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서 자신에게 이렇게 위로를 하고 있다고 하는 멋진 간증입니다. 연약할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부활의 증인으로 삼으실 겁니다. 연약하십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부활의 능력은 반드시 나타납니다. 연약할수록 부활의 능력은 더욱더 강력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니 연약할 때 우리 모두가 우리의 입술로 부활을 고백하고 우리의 마음에서는 부활에 대하여 감사와 감격으로 차고 넘치며 계속해서 시간이 될 때마다 하나님께 부활의 찬양을 올려드린다면, 그렇게 내 안에 부활 신앙을 꽉 붙잡고 있는 증인으로 살아간다면 틀림없이 연약한 여러분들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는 부활의 능력이 우리의 눈 앞에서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이 여인들처럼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어둠은 빛의 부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었으나 믿지 않았던 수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이 믿지 않았죠. 그들 중에 두 사람이 성경에 이제 예수님의 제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엠마오로 떠납니다. 그들은 틀림없이 엠마오로 가서 새로운 삶을 살려고 먹고 살 길을 찾기 위해서 떠났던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엠마오는 상권이 가장 발달한 그런 도시였기 때문입니다. 가는 길에 둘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그 소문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두 사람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을 믿지 않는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들의 안색이 매우 슬픔으로 가득 차 있다고 그랬어요. 아니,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데 왜 슬픔으로 가득 찼겠어요? 그것을 안 믿고 있으니까, 그냥 죽은 것으로 끝난 줄 아니까, 그 죽은 예수님에 대한 불명예스러운 소문이 그냥 자꾸 도니까 괴로워가지고 슬픈 빛을 띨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또 만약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정말 믿었다면 그들이 뭐하러 엠마오로 떠나겠습니까? 예루살렘에 머물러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다려야죠. 두 사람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그 소식을 들었으나 믿지 않았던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슬그머니 그들을 곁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걸어가면서 대화를 합니다. 무슨 얘기 하십니까? 아니, 당신은 이런 소식도 못 들었습니까? 자, 이러면서 예수님께서 자연스럽게 성경을 풀어주십니다. 구약 성경이겠죠. 하나님의 어린 양이 이 땅에 오셔서 고난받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무에 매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하는 이런 소식을 못 들었습니까? 라고 하면서 성경을 쫙 풀어주십니다. 그들의 마음이 아마 예수님의 말씀에 감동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예수님에게 오늘 밤에 우리와 함께 좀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좀 더 말씀해 주세요. 간곡하게 요청을 하죠. 그래서 함께 이제 여관에 들어갔습니다. 저녁 식탁에 앉아가지고 예수님께서 떡을 떼서 감사하면서 축사하면서 그들에게 나눠주시는 순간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순간 예수님은 더 이상 그곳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나 놀랬겠어요. 아니, 우리와 함께 지금 반나절 계속 걸어오면서 얘기했더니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어. 그것을 비로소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서로 대화를 하기를, 예수님이 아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았더냐? 너도 그랬어? 나도 그랬어? 나 정말 미치는 줄 알았어. 그날 밤에 그들은 그 여관에서 잠을 자지 않고 그 밤에 다시 짐을 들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을 만나 자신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증인의 삶을 고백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하는데, 여러분, 마음이 뜨거워진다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예수님은 이미 죽었고 부활했다고 하는 소문은 들리지만 다 헛소문이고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은 그야말로 절망과 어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의 마음이 절망과 그리고 포기, 어둠으로 가득 차면 다음과 같은 대표적인 네 가지 요소가 우리 마음속에 계속해서 생겨날 수밖에 없어요. 첫 번째가 패배주의, 실패에 대한 두려움, 또 실패할 거야, 냉소주의, 너희들끼리 이제 잘해봐라. 그래서 그 제자들 남겨놓고 둘이 떠난 거예요. 이제는 우리는 우리 살 길 간다. 자조주의, 나는 뭘 해도 안 돼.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다 무너진 거죠. 방관주의, 너희들 뭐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한번 어디 잘하나 보자. 이 방관주의. 여러분, 마음속에 어둠이 생기면요, 그냥 완전히 이렇게 무너집니다, 삶이. 근데 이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서 말씀을 들었을 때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하는 건 뭐예요? 그런 내용의 절망으로 가득 차 있는 어둠의 흔적들이 그냥 온데간데 없이 그냥 다 사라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새 내 마음속에 소망이 생기고 살 힘이 생겼다는 거예요. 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위험한 곳으로, 잡히면 죽을지도 모르는 그곳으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뛰어가는 모습, 그들의 마음속에는 부활의 빛이 다시 켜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둠이 뭘까요? 어둠은 빛의 부재입니다. 빛이 없으면 어둠이에요. 어둠이라고 하는 존재는 따로 없습니다. 본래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어둠은 원래 빛의 그림자일 뿐이에요. 빛이 없으면 어둠, 빛이 있으면 어둠은 온데간데 없는 거예요. 존재 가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빛만 있으면 어둠을 물리치는 것은 일도 아닙니다. 왜 사람들이 패배주의, 냉소주의, 자조주의, 방관주의, 여러분 이런 어둠 속에 빠져드는 것일까요? 어둠이 임해서가 아닙니다. 빛이 없기 때문입니다. 빛이 없으면 저절로 어두워지는 거예요. 내가 그런 것들을 끌고 모아가지고 내가 그런 감정을 가지고 살아야지. 여러분, 그렇게 노력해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살아있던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의 빛이다 믿었는데 그분이 죽었어요. 다 끝난 줄 알았어요. 그러니 빛이 꺼진 거죠. 그러니까 어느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둠이 되어버린 겁니다. 근데 그곳에 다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서 부활하셨다는 부활의 빛이 켜지는 순간 모든 어둠은 다 사라져버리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혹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어둠이 있으십니까? 그 어둠 무엇 때문입니까? 이것 때문에 어두워진 거고, 저것 때문에 어두워진 거고, 또 누구 때문에 어두워진 거고, 이 시대 때문에 어두워진 거고, 또 리더들 때문에 어두워진 거고, 우리가 이런 저런 핑계는 많이 댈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빛이 꺼지면 어두워지는 겁니다. 빛이 꺼져서 그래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의 빛입니다. 그 생명의 빛만 다시 우리 안에 살아있기만 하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둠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이 그렇게 다시 뜨거워지면 우리 모두도 예루살렘으로 뛰어갈 수 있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장미꽃을 들고 다니면서 지나가는 행인들에게 팔고 있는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이 할머니는 그렇게 어려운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얼굴에 늘 밝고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주변에 아는 사람들이 늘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물어봤습니다. 할머니는 뭐가 그렇게 늘 좋아서 그렇게 얼굴에 밝은 미소가 지워지질 않아요? 비결이 뭐예요? 할머니 말씀하시기를, 나에게는 3일 비밀이 있습니다. 무슨 어려움 만나든지 나는 3일 동안 기도합니다. 그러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꼭 만나지요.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웃고 있습니다. 3일의 비밀, 그게 뭘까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내 삶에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것 붙잡고 3일 동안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뭘 의지하면서? 부활을 소망하면서, 부활을 믿으면서, 부활의 빛이 다시 내 마음속에서 살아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다시 빛이 켜지면서 어둠은 물러가고, 억지로 웃으려면 어떻게 웃어집니까? 그 고달픈 인생을 살아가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활의 생명의 빛이 내 얼굴을 밝고 맑게 하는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거예요. 아니, 당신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맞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늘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까? 그때 우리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부활의 생명의 빛이 내 안에 있습니다. 오늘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신앙 고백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연약해서 괴롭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을 또 주셨습니다. 연약할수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활의 증인으로 적합하다 생각하시니 연약한 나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사도 바울처럼 죽는 영적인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생명의 빛, 부활의 빛만 있으면 어둠은 틀림없이 쫓겨날 것입니다. 어둠이 있다는 것은 내가 부활 신앙을 놓치고 있다고 하는 증거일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저녁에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어떠한 모양의 어둠이든 다 물리쳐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 부활의 빛만이 우리 심령 속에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을 찬양합니다. 부활을 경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고 찬양합니다. 영원토록 우리의 입술에서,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증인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